쉬엄쉬엄 해. 괜찮아. 지금도 잘하고 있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니까 괜찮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제가 이 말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비록 우리가 서로를 아껴주는 마음에서 물론 하는 얘기라서 감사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 있어요. 변화와 성장은 언제나 우리의 한계점에서 이루어진다. 안녕하세요. 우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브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신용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영어 배우러 학원에 다녀보신 적 있죠? 네. 과외도 해보고 인터넷 강의도 들어보고 좋은 책을 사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공부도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좋은 책을 사서 보고 좋은 강의를 찾아서 들어도 영어가 잘 늘지 않는다고 많이들 느끼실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무도 없어요? 뭘 배워야 하는지 그리고 배우는 방법을 찾았을 뿐 실제로 배우는 과정은 거치지 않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봐요. 운전을 배우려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요? 차, 그죠? 차도 필요하죠. 네, IQ가 굉장히 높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좋은 선생님도 아니고 엔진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도 아니에요. 운전을 많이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배우는 거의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운동이든 요리든 우리가 뭐 요가를 하든 아니면 뭐 악기를 배우든 심지어 직장에서 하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누가 잘 가르쳐줘도 우리가 그 일을 잘하기 위한 기술과 능력을 정말 내가 터득을 하려면 직접 시행착오도 다 겪어보면서 그 일을 실제로 많이 해봐야 돼요. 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는 없다. 스스로 깨닫는 것을 도울 뿐이다. 천문학자 갈릴레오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영어 공부에 관심도 많고 돈도 많이 투자하는 것에 비해서 잘 배워지지 않는 것은 영어라는 것을 우리가 살면서 배우는 여러 가지 것들과 다르다고 생각해서예요. 춤, 노래, 그림 그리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운다라고 하지 공부한다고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머릿속에 담아놓기만 하는 지식이 아니죠. 언어도요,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활용하는 도구예요. 어디를 가기 위해서 하는 운전처럼요. 영어로 여러분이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그 순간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에는 우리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대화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공부를 해서 암기하고 있는 문법이나 표현이나 단어를 그 순간에 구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순간에는 이미 우리에게 익숙해져 있는 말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들은 어떻게 해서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책을 보고 강의를 듣고 이해를 하고 있어서? 아니죠. 보고 듣고 말하기가 수십 번, 수백 번 반복이 되어서 이미 충분히 체화가 된 말들이에요. 우리가 자전거를 타는데 원심력과 관성에 대한 지식으로 타는 거라면 물리학자들이 세상에서 자전거를 제일 잘 타게요? 근데 그게 아니죠. 몸에 배어있는 감각으로 타는 거예요. 영어를 배우는 것은 공부하는 게 아니라 영어를 배우는 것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살면서 배우는 그 어떤 것과도 다르지가 않아요. 언어학자, 전문가가 될 게 아닌 이상 규칙과 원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보다 실제로 많이 사용해서 감각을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근데 이쯤 되면 항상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요, 선생님, 저는 영어를 쓸 기회가 평소에 너무 없어요. 영어로 얘기를 할 대화가 상대가 없는데 어떻게 연습을 해요? 축구 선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축구 선수가 당장 뛸 경기가 없다고 운동을 안 하나요? 군인이 당장 싸울 적이 없다고 훈련을 안 받나요? 여러분이 영어로 누군가와 대화를 할 일이 있다면 그거는 연습할 기회가 온 게 아니라 그게 실전이에요. 그렇잖아요. 물론 그 실전의 경험을 통해서도 연습 효과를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운동선수가 경기를 위해서 평소에 헬스장 가서 근력을 키우고 개인 연습을 하는 것처럼, 군인이 전투를 대비해서 평소에 훈련을 하는 것처럼 영어도 그 대화를 하게 되는 실전의 순간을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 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궁금해지는 게 연습은 어떻게 할까요? 도대체 영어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궁금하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의 80%가, 아, 아니다. 80%는 아니고요. 90%가 이 방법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하는데 그 방법을 안 받아들여요. 그 이유는 그 방법이 쉽거나 빠르거나 편리하거나 즐겁거나 특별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엄청 귀찮고 힘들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얘기를 여러분이 들어야 하는 것처럼 굉장히 지루한 과정이거든요. 근데 사실 누구나 마음속 깊게는 알고 있어요. 아, 물론 그렇겠죠. 다른 언어를 배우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늘 뭔가 찾고 있어요. 아, 그래도 뭔가 좀 마법 같은 비결이 있지 않을까? 게다가 더 최악인 건 우리가 이런 기대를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쩌면 여기 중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브랜드를 선택하면 영어가 해결된다.
이 선생님을 선택하면 영어가 해결된다. 이 방법을 알면, 이렇게만 하면 영어가 해결된다. 많이 들어보셨죠? 물론 어떤 새로운 방법이 있으면은 그게 새롭기 때문에 처음에는 재밌어요. 아, 이거다 싶기도 해요. 그리고 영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만 해도 많이 늘어요. 처음에는. 근데 생각해보면은 세상의 모든 게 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뭐든지 뭘 하든 처음에는 다 재밌잖아요. 심지어 삽질도 처음 해보는 몇 번은 재밌을걸요? 근데 재미가 없어지는 시점이 있어요. 왜 재미가 없어지죠? 뭔가를 배우는데 처음에는 재밌다가 왜 재미가 없어져요? 그쵸? 힘들어질 때, 어려워지기 시작할 때 재미가 없어져요. 우리가 이렇게 스마트 시대에 지금 살고 있으면서 생활이 여러 가지로 많이 편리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버릇이 나빠진 걸까요? 이렇게 뭐든지 간편하고 빠르고 수월하게 그리고 즐겁게 해야만 하는 그런 병에 걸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자주 해요. 제가 영어를 배우는 학생분들에게 가장 자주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그런 게 있어요. 나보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내가 모르는 어떤 비결을 알고 있어서도 아니고 나보다 똑똑해서는 더더욱이 아니다. 나보다 먼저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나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한 것일 뿐이다. 사실이에요. 오, 완전 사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전적으로 받아들여야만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이에요. 뭔가를 잘하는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비결을 알고 있어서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재능을 타고났다고 믿고 싶은 게 우리의 심리예요. 근데 이 심리는 비록 자연스러운 반응일지 몰라도 반드시 극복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들만큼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만 스스로 만들어 놓는 것 뿐이에요. 물론 타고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어떤 성향을 타고났어도 그거를 실질적인 기술과 능력으로 개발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하기 나름이에요. 나는 똑똑한 게 아니다. 문제에 대해서 더 오래 고민하는 것일 뿐이다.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자, 제가 문장을 좀 하나 보여드릴게요. 문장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 저 빈칸의 내용을 여러분이 직접 한번 채워보세요. 나보다 성공적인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룬 사람은 무엇을 한 사람일까요? 먼저 시작한 사람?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게 거의 다 맞는 말들일 거예요. 그런데 관점에 따라서 느껴지는 게 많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보다 성공적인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룬 사람은 하기 싫은 일을 나보다 더 많이 한 사람이다. 사실이에요. 오, 완전 사실이에요.
쉽고 즐거운 시간만을 보내면서 뭔가 의미 있는 결과를 바라는 것은 어린아이의 마음이죠. 성숙한 어른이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하기 싫고 어려운 일도 마다하지 않고 하는 거겠죠. 제가 어학원에서 현장 강의를 하다가 인터넷 강의로 전환을 하는 과정에서 배울 것도 엄청 많았고요. 시행착오도 굉장히 많았어요. 처음에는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하는 것조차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당시에 제가 일을 하고 있던 어학원에 출퇴근을 하는 그 시간을 인터넷 강의를 준비를 하는 데 쓰기 위해서 일주일에 이틀, 3일 강의를 마치고 집에 안 갔어요. 학원에 남아서 다음날 새벽 4, 5시까지 촬영과 편집을 연습하고 의자 3개를 붙여놓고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강의를 이어서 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했나 싶지만 사실 지금도요, 매일 많은 시간을 고민하고 계획하는 데 쓰고 있어요. 그리고 밤새 촬영과 편집을 하는 날도 많고요. 심지어 잠을 이틀에 한 번 자는 그런 주도 있어요. 주변에서 많이 해주는 얘기가 <clears throat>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쉬엄쉬엄 해. 괜찮아. 지금도 잘하고 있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니까 괜찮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제가 이 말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비록 우리가 서로를 아껴주는 마음에서 물론 하는 얘기라서 감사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 있어요. 변화와 성장은 언제나 우리의 한계점에서 이루어진다. 이건 어떤 유명하게 죽은 사람이 한 얘기가 아니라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누구나 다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는 사실이에요. 변화와 성장은 언제나 우리의 한계점에서 일어나요. 그것도 한계점에 도달하면서도 아니고 그 한계점을 유지를 해야 돼요. 그 한계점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아마 운동을 본격적으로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우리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것이라면 무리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혹시 여기 다이어트에 성공해 보신 분들 계세요? 설마. 체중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보통 어떻게 했는지 그 방법에 관한 걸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면서 여러 번의 시도와 실패를 반복을 하다가 깨달은 게 있었어요. 중요한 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생각을 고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이렇게 고쳤어요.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보다 지금의 불행을 합리화해서 받아들이는 것을 더 편하다고 느끼지 말자. 되게 바보 같죠? 얼마나 미련해요. 그런데 사실 이 심리에 사로잡혀 있기가 너무 쉬워요. 그렇지 않나요? 저도 물론 이런 생각과 마음을 한순간에 정리한 건 아니에요. 사실 지금도 사실 항상 속에서는 항상 갈등이 있어요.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자신과의 싸움이죠. 제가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오늘 처음이에요. 박수가 나올지 모르겠네. 게다가 영어 강의가 아닌 내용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더더욱이 해본 적이 없고요. 처음에 연락을 받았을 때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이 하기 싫다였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이런 자리에 나와서 서 있는 게. 지금도 겨우 서 있는 거예요. 너무 무섭고 힘들고 귀찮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 그래서 바로 하겠다고 했어요. 우리가 무엇을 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기 싫고 어렵기 때문에 안 한다라는 게 가장 바보 같은 이유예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꼭 전달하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룬 모든 것들은 그동안 여러분이 견뎌온 어려움 덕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심지어 여러분에게 있는 그 마음의 상처들, 그 순간에 부러지거나 무너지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여러분이 앞으로 이루게 될 모든 일들도 하기 싫고 어려운 일을 얼만큼 견뎌내느냐에 달려 있어요. 2020년에는 우리 모두가 무리를 해서 다 같이 크게 성장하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